안녕하세요. 스포츠 이슈 채널 지킴이티비입니다. 미나미노가 결정적인 실수로 현지 언론을 비롯해 수많은 이들에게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. 리버풀은 십사 일 영국 리버풀의 안필드에서 열린 카라바오컵 준결승 일 차전 아스널과 경기에서 영 대 영으로 비겼습니다. 경기는 리버풀이 우위였죠. 볼 점유율은 칠십칠 대 이십삼, 슈팅 수는 십칠 대 삼으로 리버풀이 훨씬 앞섰습니다. 하지만 골 결정력이 부족했고 전반 이십사 분 아스날의 자카가 퇴장당해 조기에 수적 우위를 잡고도 승리하지 못했습니다. 공격수로 나선 피르미누도 움직임을 완전 봉쇄당했지만 결정적으로 비판을 받은 장면은 후반 사십오 분 골키퍼와 수비수, 공격수가 뒤엉키며 흐른 공이 텅 빈 골대를 마주한 미나미노였습니다. 미나미노는 지체하지 않고 슈팅했으나 공은 이상하리만큼 하늘 위로 멀리 날아갔죠. 골대 앞에 수비수 한 명이 있었지만 못 넣을 골이 절대 아니었습니다. 방향만 틀어 살짝 건드리기만 했어도 들어갈 공을 하늘 위로 날린 셈이죠. 미나미노는 물론 리버풀 선수들이 미나미노가 공을 터치한 순간 잘못된 것을 직감한 듯 머리를 감싸 쥐었습니다. 수적 우위를 가진 리버풀은 승리를 코앞에서 놓쳤습니다. 예상대로 경기 후 미나미노에 대한 비판이 쏟아졌습니다. 이에스피엔은 미나미노가 리버풀이 승리에 다가가는 빅찬스를 놓쳤다라고 평가했고, 데일리스타는 사상 최악의 실수다. 이 실수로 팬들도 놀랐을 것이다. 미나미노가 하늘로 쏘아 올린 공은 이날 경기를 상징한다. 지금까지 본 실수 가운데 가장 최악이다 라고 평가했습니다. 현재 미나미노의 에스엔에스는 비난으로 도배됐습니다. 오 미터 앞에서 찼는데 공이 도대체 어디로 가는 거냐. 못 넣는 게 더 어렵겠다라고 비판했습니다. 또한 리버풀은 살라와 마네 없으면 제대로 안 돌아간다라는 평가도 있었습니다. 문제는 팬의 지적대로 살라와 마네가 언제 돌아올지 알 수 없다는 점이죠. 살라와 마네는 현재 아프리카 네이션스컵에 출전 중이며 각각의 대표팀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리버풀 팬들의 고심이 깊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. 이상으로 영상 마칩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